안녕하십니까. BMW 동대문 전시장에서 비지로 근무하고 있는 윤준혁 비지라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네, 보시다시피 iX50 차량입니다. iX50 같은 경우에는 dual 모터고 xDrive 기술이 적용되어 있고요. 출력은 오백이십삼 마력 고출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 한번 보시면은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kidney grille이 굉장히 크게 잘 들어가 있죠. 이 kidney grille에서도 할 말이 굉장히 많은데 일반적인 BMW 차량 kidney grille이랑 디자인이 좀 다르죠. 이 kidney grille에 혹시라도 뭐 상처가 나거나 흠집이 생기거나 이랬을 때 self healing, 즉 자가치유 기능을 내장하고 있습니다. 재질 같은 경우에는 폴리우레탄, 상당한 유연한 소재가 적용되어 있죠. 어떻게 자가치유를 하게 되냐면은 자가치유 고분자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열을 가하면 녹고 온도가 떨어지면 굳는다는 플라스틱과 비슷하고 본래의 형질을 찾아 돌아간다는 점에서 형상기억 합금과도 굉장히 유사합니다. 즉 손상된 그릴에 열을 가하면 유연해진 분자들이 손상 부위로 흘러들어가면서 원래 형태를 회복하는 겁니다. 그릴은 손상이 만약에 발생하면은 이십사 시간 뒤면 원상태로 회복이 되고요. 헤어드라이기처럼 열을 낼 수 있는 기기가 있다면 손상된 부위는 십여 분 만에 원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단순하게 멋있는 목적이 아니라 고속주행 하시면은 stone chip이라던가 이런 게 발생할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스트레스 없이 회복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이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iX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셔액 넣는 구멍이 여기 엠블럼에 있습니다. 엠블럼 이렇게 누르시면은 이 구멍을 통해서 워셔액을 주입해 주시면 되고요. 일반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위에 본넷을 열고 이제 워셔액 구멍을 통해서 주입을 하게 되는데 아이엑스는 특이하게 이렇게 엠블럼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 디자인 보시게 되면은 일반적인 BMW 범퍼와 좀 다르죠. 블랙 high glossy가 이렇게 크게 들어감으로써 차량이 좀 더 웅장해 보이는 효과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측면으로 넘어와서 이제 휠 쪽 한번 보시게 될 텐데 굉장히 큰 사이즈의 이제 휠이 적용되어 있고 타이어도 이십이 인치입니다. 이십이 인치의 휠과 타이어를 적용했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저소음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전기차가 많이 나오면서 굉장히 정숙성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 모습을 타 브랜드에서도 볼 수 있는데 저희 BMW도 정숙성을 위해서 전기차 전용의 저소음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시승기 영상을 통해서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캘리퍼 보시면은 블루 캘리퍼 적용되어 있고요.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앞쪽, 뒤쪽 에어 서스펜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의 승차감 같은 경우에도 추후에 시승기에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측면에 도어 캐치 보시면은 hidden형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당겨서 열어주시면 되고 창문이 좀 특이하게 생겼죠. Frameless door 적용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스포티해 보이고 frameless door의 장점은 이제 좁은 공간에서 하차하실 때 창문을 다 내리신 다음에 이렇게 내리시면은 또 frameless의 또 큰 장점이고, 보시기에도 딱 요 문 모양 굉장히 이쁘지 않습니까? 어디에서 시선을 딱 집중받을 수 있는 frameless door의 큰 장점입니다. 네, 측면 문을 열어서 보시면은 차량 내부가 좀 신기하게 만들어져 있죠. 이렇게 두드리시면은 어? 뭔가 많이 다릅니다. 철판이 아니라 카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카본 케이지라고 여기 보시면은 Made in Germany 보이시죠? 유명한 독일 기술력이 들어간 카본 케이지입니다. 이 카본 케이지를 장착함으로써 아무래도 전기차고 듀얼 모터고 아무래도 차량 자체가 엄청 크기 때문에 공차 중량이 훨씬 많이 나가면서 좋은 승차감을 기대하기 힘, 힘들 수도 있는데, 이런 카본 케이지를 장착하면서 차체 강성이라든지 차량 공차 중량을 많이 낮춰주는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소프트 클로징도 적용되어 있어서 차량 문을 살짝만 이렇게 닫아주시면은 알아서 닫히는 모습입니다. 뒤쪽 보시면은 전부 다 윈도우 쪽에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고, 여기 보시면은 오 시리즈처럼 이제 iX, 나 아이엑스다 이런 레터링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충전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눌러서 열어주시면 되고, 에이씨 완속이고요. 이렇게 누르시면은 열리고요. 완속만 충전하시면 되고, 만약에 급속을 하-, 충전하시면은 디씨 콤보를 사용하시겠죠. 그럼 아래까지 이렇게 열어서 충전해 주시면은 됩니다. 그리고 충전 다 하셨으면 이렇게 그냥 닫아주시고, 네, 이렇게 닫아주시면 됩니다. 네, 차체 크기는 엑스 파이브보다 살짝 작지만 후륜 조향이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한 이점이고, 뭐 유턴하실 때, 좌회전 하실 때 굉장히 회전 반경이 좁아지고, 좁은 공간에서 주차하실 때 차량이 워낙 크다 보니까 회전 반경을 많이 줄여가면서 주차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육십 킬로미터 이상에서는 스티어링 타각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육십 킬로미터 이상에서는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주행 성능에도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네, 차량 뒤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엠블럼 굉장히 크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앞쪽 엠블럼이랑 똑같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전기차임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터링 보시면은 비엠더블유의 전기차를 뜻하는 I, 그리고 BMW 에스유브이를 뜻하는 X, 아이엑스고요. 그리고 ix 차량 같은 경우에는 독자적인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고요. ix 차량을 위해서 만들어진 플랫폼입니다. 네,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퀵모션도 가능하시고 전동 트렁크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굉장히 넓죠. 뭐 라운딩 나가셔서 골프백 충분히 두 개 크로스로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안에 히든 공간도 이렇게 매립되어 있으니까 간단한 세차용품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또 카본 케이지가 여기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 요거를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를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 혹시라도 뭐 비상 상황 시에 트렁크를 올리고 삼각대를 두긴 하지만은 잠시 정차 시에 물건을 빼거나 할 때 비상 깜빡이 키면은 여기에 같이 점등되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컬리넌 차량에도 적용되어 있는 옵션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뒷좌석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키가 팔십일인데 오, legroom 공간 너무 너무 충분합니다. <laughs> 네, 너무 충분하고 시트 깊이감 같은 경우에도 충분하죠. 네, 다리가 많이 떠있는 느낌도 안 들고 정말 부드럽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동대문전시장 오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전기차기 때문에 여기 센터 터널이 없죠. 네, 이 부분에 원래 드라이브 샤프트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데 혹시라도 가운데 동승객분이 앉으시게 되면은 좀 불편할 수도 있는데 센터 터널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착석 가능하시고, 이제 포 존 에어컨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각각 다르게 온도 조절 가능하십니다. 당연히 뒤에 열선 시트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시트 뒤에 이런 커넥터를 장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C타입 충전도 있는데, 이 커넥터 같은 경우에는 애프터마켓에서 커넥터를 구매하신 다음에 이렇게 장착하셔서 옷걸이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은 자녀분들이 있으시면은 태블릿 피씨 이런 거 거치하셔서 보실 수 있게 커넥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사이드 쪽에 가죽이 덧대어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는데, 요거는 엑스엠에도 같이 적용되어 있는 형태고요. 요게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네, 저도 뒷자리에 많이 앉아봤는데 어, 착좌감이 오른쪽에 뭔가 있는 거 없는 거 확실히 다릅니다. 네, 시트가 굉장히 푹신합니다. 이렇게 손으로 눌러도 쭉쭉 잘 들어가고 몸을 편안하게 감싸는 느낌, 거의 뭐 비즈니스 퍼스트 클래스 느낌이 납니다. 처음 앉아보시면 굉장히 놀라실 겁니다. 네, 네, 운전석으로 이동을 했는데 요 왼쪽 운전좌석 도어 쪽을 보시면은 ambient light가 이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요 ambient light 색상은 다양하게 조절 가능하시고 야간 주행할 때 불편하시면은 감광되는 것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를 저장할 수 있는 버튼들이고요. 그리고 원래 요런 시트 포지션 조절하는 게 시트에 붙어 있는데 요거는 운전좌석 도어 쪽에 달려 있고요. 요건 C 시리즈랑 동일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크리스탈로 이쁘게 엄청 이루어져 있죠. 요거는 스왈로브스키랑 같이 제작한 보석입니다. 워낙 유명한 보석 회사죠. 도어 쪽 그 차일드 락이고요. 뭐 왼쪽은 일반 비엠더블유랑 동일한데 이제 문 여는 버튼이 여기에 매립되어 있습니다. 하차하실 때는 이 버튼 이렇게 눌러서 하차해 주시면 되고요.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바울스 앤 윌킨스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 바울스 앤 윌킨스가 아니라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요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확연히 다릅니다. 탑승하셔서 직접 느껴보시면은 시트에서도 스피커가 있기 때문에 진동감이라든지 이런 것도 느끼실 수 있고요. 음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영화관에 온 듯한 거의 포디 영화관 수준의 그런 음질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한번 동대문전시장 오셔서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어 쪽 아래쪽을 보시면은 레버가 하나 있습니다. 혹시라도 전자계통이 안 먹거나 사고 시에, 유사 시에 이렇게 레버를 당겨서 긴급하게 탈출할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당연히 전자식으로 왔다 갔다 포지션 조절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BMW 마크 옆에 파란색 똑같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 핸들 디자인이 좀 많이 특이하죠. 오 시리즈 베이스 모델이랑 형태가 거의 비슷한 모습이고요. 디자인이 너무 특이하다고 그립감이 안 좋은 거 아니냐, 핸들은 가장 많이 만지지 않냐 라고 말씀 주시는데 뭐 굉장히 인체공학적으로 잘 만들었고 실제로 운행하면서 불편하거나 뭐 이질감이 들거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은 기어 노브고요. 기어 노브도 스와로브스키랑 같이 만들었고, 요 조그 다이얼이라든지 이제 볼륨 조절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스와로브스키랑 같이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리고 이쪽도 일반 뭐 하이 글로시면 이렇게 지문이 많이 남을 수도 있는데, 솔직히 뭐 조그 다이얼이라든지 이런 볼륨 조절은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우드가 고급스럽게 적용돼 있어서 질감도 굉장히 좋고요. 지문이 남지 않는다는 큰 강점이 있죠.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노면이 안 좋은 곳 비포장도로 지나다니실 때는 언더커버 하부가 쓸리지 않게 이 버튼 누르시면 차고가 잠깐 올라가게 되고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돼 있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센터 터널이 없기 때문에 이 아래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게, 발이 굉장히 자유롭죠. 네. 컵 홀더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내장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아래에 무선 충전 트레이도 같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울스 앤 윌킨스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대시보드 앞쪽에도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스피커도 보시면 일반적인 스피커랑 다르게 우퍼랑 뭐 되게 다양한 트위터도 여기 안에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ix 같은 경우에는 선루프를 열고 닫는 버튼이 없습니다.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없죠. 근데 오른쪽 상단을 보시면은 햇빛이랑 선블라인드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 누르시게 되면은 선루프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여러 고급차에 적용되어 있는 기술이고, 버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투명도 조절이 가능하십니다. 햇빛이 너무 따가우시면은 이렇게 바꾸셨다가 답답하시면 다시 풀어주시면 되고요. 선블라인드를 닫는 모터가 사라지기 때문에 헤드룸 공간이 조금 더 생기고 잡소리라든지 이런 거에서 좀 해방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이엑스의 내외관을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정말 매력적인 차량이지 않습니까? 또 내외관만 중요한 게 아니죠. 자동차는 달리는 차량이니까 이제 시승기도 저희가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추후에 올라올 시승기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전기차이기 때문에 또 주행 가능 거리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 사백육십사 킬로미터 일 회 충전으로 주행 가능하시고요. 요거는 환경부 인증을 받아낸 제원이기 때문에 실주행하시면서 조금 더 늘어나거나 줄어들거나 할 수 있다는 점, 보통은 전부 늘어나긴 합니다. 왜냐하면 환경부 기준이 좀 악조건에서 진행되다 보니까 실제로 오너분들에게 들어봐도 어, 생각보다 많이 간다 이런 말씀 많이 듣긴 합니다. 이제 다음 시승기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BMW 동대문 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윤준혁 비지였습니다. 앞으로 많은 활동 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는 안 바랍니다. <laughs> 하시면 좋고요. 이쁜 모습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